네이버로 이 가사 검색해서 봤는데 여기에 갑자기 그런 게 떠 있어요. 옆에 20대 여성이 많이 들은 음악 1위 화사 마리아, 2위 블랙핑크 How You Like That, 3위 선미 보랏빛 밤, 4위 레드벨벳 아이린 슬기 몬스터, 5위 세훈 찬열 피처링 10cm 척. 아, 1위 하지.
I hate your telephone. I hate.
어디 키가 뭐지?
I hate your telephone. 난 매일 한달에도 You never know 또 말해도 Sorry, sorry.
이렇게 한번 하고 목소리가 약간 뒤로 가지, 이렇게.
I hate your
그 앞에 이제 세훈 찬열이 이렇게 메인 파트를 부르죠.
telephone. 난 매일 한달에도.
왜 이렇게 넘어갔지? 왜 가사 보고 부르냐고요? 틀릴까봐. 오늘 많이 틀려가지고.